구 년생, 십 년생 여러분, 그리고 학부모님들, 비상입니다. 형 누나들이 보던 족보 다 태우세요. 이천이십오 년부터 고등학교 입시판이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. 이름하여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. 제일 큰 충격 소식. 구 등급제가 죽고 오 등급제가 왔습니다. 옛날엔 반에서 일 등만 일 등급이었는데 이젠 삼 등까지도 일 등급 줍니다. 일 등급이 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뚱뚱해졌어요. 와 대박! 대학 가기 쉽겠네. 천만의 말씀. 옆집 철수도 일 등급, 뒷집 영희도 일 등급입니다. 이제 일 등급은 자랑이 아니라 기본 시민권입니다. 이 등급 뜨는 순간 "어... 너는 공부 좀 안 했구나?" 소리 듣는 겁니다. 실수가 용납되지 않는 오징어 게임이 시작된 거죠. 그리고 과목 이름들이 개명 신청을 했습니다. 수학 일, 수학 이. 촌스럽게 그게 뭡니까? 이제 대수, 미적분 원입니다. 있어 보이죠? 근데 진짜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? 수능에서 미적분 투랑 기하가 사라졌습니다. 공대 지망생들 환호성 들리네요? 야호 미적분 안 해도 된다. 그러다 대학 못 갑니다. 수능에선 안 보지만 학교 내신에서 미적분 투, 기하 안 듣고 공대 원서 낸다? 교수님이 자네는 우리 과 와서 숨만 쉴 건가? 하고 광탈시킵니다. 수능 공부랑 내신 공부가 따로 노는 이중고가 시작된 겁니다. 새로 생긴 융합선택 과목도 골 때립니다. 이 친구들 중 사회과학 과목은 일 등급, 이 등급 등수가 안 나오고 A, B, C, D, E 절대평가만 나옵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? 고삼 때 내신 챙기느라 머리 터질 때 이 융합선택 과목들이 여러분의 숨구멍이 되어줄 거란 얘기죠. 전략적으로 잘 골라 드셔야 합니다. 정리합니다. 이제 일 등급은 십 퍼센트다. 못 받으면 바보다. 수능엔 안 나오지만 공대 갈 거면 물리미적분이 내신으로 챙겨야 한다. 이거 모르면 고삼 때 땅을 치고 후회한다. 아시겠죠?